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오일 토요일 아침이고요. 아침긍정확언 오백십사 일째 되는 날입니다. 네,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문득, 문득에 대한 또 이야기입니다. 아, 어제 이제 출근하면서 그냥 오랜만에 그 클래식을 한번, 어, 들어보고 싶다. 그래서 제가 그 좋아하는 그 쇼팽 발라드 사 번 한번 듣고 이제 출근 잠깐 하다가 이제 다 하루 지나고 이제 퇴근하, 퇴근을 이제 함, 하니까 차에 핸드폰 블루투스가 이제 연결이 되니까 이전에 들려나왔던 이제 음악이 저절로 차에서 재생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 다음 곡이 랜덤으로 이제 재생이 되는데 그 전에 들었던 곡을 이어서 이제 재생이 되는데 그냥 제가 뭐 처음 들어보는 그런 클래식이에요. 근데 이제 그냥 어 다른 거 이제 뭐 다른 거 이제 해야지 하고 이제 끌려고 하는데 이게 듣다 보니까 되게 좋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. 어제 밤에 또 날도 좀 선선하기도 하고 뭔가 좀 정리도 되는 것 같고 그냥 좀 잔잔해지게 좀 이렇게 명상같이 좀 그렇게 뭔가 차분하게 그냥 그 음악, 클래식 음악을 듣는데 되게 좋더라고요. 그냥 뭔가 약간 진짜 내가 살아있는 것 같고 살아 숨쉬는 느낌이 들고 그 막 건반을 세게 막 누르는 그런 터치의 감도 막 느껴지고 그리고 막 자동차 운전하는 그 막 그 바람 소리 있잖아요. 이제 고속도로로 가니까 그 바람 소리랑 그 음악이랑 뭔가 합쳐져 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거 되게 좋더라고요. 어, 그러다가 음, 지금 그 갑자기 또 문득 그 비발디의 사계 있잖아요. 거기에서 이제 봄은 다 알잖아요. 따란 따라단 딴딴딴 이건데 여름, 지금 여름인데 비발디 여름이 어떤 노래지? 어떤 노래가 궁금해서 그거를 이제 찾아가지고 들어봤는데 어, 진짜 막 여름 같더라고요. 진짜 푹푹 찌고 진짜 그러다가 막 태풍이나 막 비바람이나 이렇게 막 오는 것처럼 이렇게 막 그 약간 긴장되는 진짜 비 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그러다가 또 아야, 이때는 에어컨도 없었을 텐데 어떻게 살았을까, 어, 막 그런 생각도 들고 아니 그 천년 전이나 지금이나 이런 느낌이 드는 거는 또 어, 비슷하구나. 어, 여름이라는 느낌, 봄이라는 느낌. 이게 참, 어, 비슷한 것도 신기하고. 그러니까 이게 뭔가 거짓 없이 내가 느껴지는 대로 그냥 느끼면 되는 거니까 그냥 내가 느끼는 게 그게 그냥 답인 거니까 아, 막 이런 막 해설을 찾아보고 아, 이게 이런 곡이구나 이게 아니라 그냥 어제는 느끼는 대로 그냥 내가 내 마음대로 내 멋대로 그냥 느꼈거든요. 어, 그, 아, 그러면서 또 아, 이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길어? 왜 이렇게 안 끝나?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름도 그렇게 생각하잖아요. 여름도 아, 이거 여름 왜 이렇게 길어? 여름이 안 끝나? 뭐지 이거? 이것도 의도한 건가? 이렇게 막 어, 어쨌든 그렇게 재밌게 음, 샤워하면서도 막 뭔가 이제 나오는 거 들으면서 어, 그것도 샤워 물소리랑 또 합쳐져서 하여튼 되게 좋더라고요. 어, 그러면서 이제 고명환 작가님도 얘기하는 게 그런 고전을 읽고 클래식을 듣고 그런 미술 작품을 또 감상하고 어, 이렇게 하면서 그 사람이 나한테 그 몇천 년 전에 그 사람이 나한테 전달하려고 했던 그것을 찾아가는 또 재미가 있다고 하고, 그 사람 그 몇천 년 전에 그 천재와 내가 소통할 수 있는 그것도 되게 어, 재미, 재밌다고 하고 뭔가 그런 또 내용들이 떠올랐어요. 그러면서 저는 근데 그 미술이나 이런 것들은 전혀 잘 모르거든요. 근데 그 그냥 문득 그 피카소가 이제 또 생각이 났는 거예요. 어, 피카소가 보면 이제 그 데생을 수만 번을 했다고 해요. 계속 그렇게 계속 계속 반복하다 보니까 자기가 문득 하고 싶은 그 그게 생겼어요. 그게 이제 스타일이 된 거예요. 스타일. 그러니까 그 스타일이라는 것이 계속해서 반복하다 보니까 문득 그게 이제 떠오르게 되고 그게 자신의 이제 스타일이 됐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고명환 작가님도 이 긍정확언을 외칠 때 어, 그냥 긍정확언만 삼백 일 가까이 그냥 외쳤대요. 일. 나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. 이. 그렇게 하면 돈 쓴다. 이거 삼백 일 동안 하다가 그러면 오늘도 긍정확언 외쳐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야 되는데 딱 외치려고 하는데 그, 그 전에 읽었던 그 책의 내용이 탁 머릿속에 문득 떠오른 거예요. 그래서 아, 긍정확언 오늘도 한번 외쳐보 하는데 기 전에 이렇게 돼서 지금의 그 천이백 며칠 동안 그 지금의 스타일이 생긴 거예요. 그러니까 그거를 하기 위해서 그 삼백 일 동안에 그 반복된 그거를 하다 보니까 본인만의 스타일이 생겼더라. 어, 이런 것처럼. 음. 근데 저도 이거를 하고 있는데 저는 약간 제 스타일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 저는 정말 그냥 평범하다고 스스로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뭐 삶에서도 그렇고 뭐 이거 영상도 그렇고 그냥 그렇다고 생각하는데 어쨌든 이것도 계속해서 수만 번 데생을 반복하듯이 이제 피카소처럼 그냥 이거를 반복하다 보면 문득 내가 또 하고 싶은 것이 생기고 또 해보려고 하는 것들이 또 생기고 그게 또 스타일이 또 된다라고 하니까 어, 그런 또 생각들이 또 들었어요. 글쓰기 뭐 이런 것도 내가 처음부터 한강 작가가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시작조차 못하는데 일단은 시작하고 이제 꾸준히 어떻게든 하다 보면은 문득 그게 이제 스타일을 찾아가는 어, 그런 과정이지 않나. 어, 그것뿐만 아니라 사실 그 모든 어떤 종류에서도 모든 분야에서도 어, 그냥 계속해서 반복하고 반복하고 하다 보면 문득 이 떠오르고 그게 결국 나의 이제 스타일을 만들어 가는 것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문득 <laughs> 나의 스타일을 찾고 싶다, 내 색깔을 찾고 싶다. 그럴, 그러려면 어, 문득이 떠올라야 되고 문득 이렇게 하겠다라는 그 생각은, 그러니까 이 문득이라는 단어가 또 좋은 게, 아, 뭐가 이제 내가 탁 이제 막 새해에 막 갑자기 막 불타올라서 열정을 가지고 뭔가 내가 바꿔보겠어, 인생 한번 뒤집어 보겠어, 이것, 이것보다도 더 좋은 것 같아요. 문득 내가 어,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, 이렇게 한번 가볼까? 이렇게 어, 문득 떠올리고 하는 거가 더 뭔가 숯불처럼 이렇게 꾸준하게 유지가 또 될 수 있는 또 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. 더 큰 어떻게 보면은 어, 동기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렇게 떠올리는 것이. 음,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어, 그런 문득을 하기 위해서 내가 뭔가를 이제 선택하고 그거를 꾸준하게 반복하는 것이 또 필요할 수 있겠다. 어, 라는 또 생각이 드는 하루입니다. 어, 그럼 오늘 아침 긍정 확언 외쳐보겠습니다. 일. 나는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한다. 사랑의 신영재. 이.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고 있다. 어제보다 한 걸음 더 나은 사람이 되어 내 꿈에 한 걸음 더 다가갔다. 삼. 나는 부자다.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충분히 베풀 수 있는 사람이 됐다. 사. 나는 서로의 삶을 빛나게 해주고 함께 성장하는 배우자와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다. 오. 나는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. 나는 행동하는 사람이다. 지구는 행동의 별이다. 육. 나에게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, 어, 하나님의 지혜가 있다. 칠. 이만 사천이백 일 뒤 후회하지 않도록 바로 오늘 심장이 뛰는 그 일을 했다. 팔. 음, 나는, 아, 나는 유머 있는 사람이다. 오늘도 유머, 빵 터지는 유머와 드립을 날렸고 사람들을 웃게 만들었다. 구. 음, 이렇게 어, 문득 어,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 머리 안에, 내 마음 안에 진정으로 내가 어, 진정으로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런 동기가 문득 이제 떠오르게 어, 됐고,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꾸준한 반복, 어, 그렇게 이제 하게 됐는데, 피카소가 그렇게 뭐 말을 했다고 해요. 자기는 열다섯 살 때 그 벨라스케스처럼 그리, 그렸다. 근데 팔십 세가 되어서 어린아이처럼 그리는, 어린아이처럼 그림을 그리는 데는 팔십 년이 걸렸다. 이런 또 이야기를 하거든요. 그래서 내가 뭔가를 꾸준하게 계속 반복하고 하고 하고 하다 보면 전혀 또 다른 방향이 또 될 수도 있어요. 피카소처럼. 그 피카소의 그림은 누가 보더라도 피카소 그림인 거를 딱 알 수 있잖아요. 근데 그거는 완전 내가 지금까지 해오던 것, 이게 그러니까 전혀 다른 방향이 되었다고 해서 이게 또, 어, 지금까지 해왔던 게 전혀 무용지물이 되는 게 아니라 이게 있었기 때문에 또 그런 스타일을 또 찾아갈 수가 있었던 것처럼, 음, 어쨌든 그런 반복, 어, 계속해서 하고 하고 하다 보면서 내가 문득을 떠올려, 떠올려서 나의 또 스타일을 어, 찾게 됐고, 이렇게 나의 스타일대로 삶을 풍요롭게 누렸, 어, 누렸고, 이런 지혜들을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일 위를 찍었고 수천부 수만부가 팔려 나갔다. 십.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. 모든 것이 고맙습니다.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. 화이팅! 어, 문득 어, 떠올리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 문득.